증시가 또 아주 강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오죽하면은 또 대세 상승 초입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너무 또 설레발이긴 하지만 연말 랠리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는 부분도 있고, 요 그림 보시면 하락장을 의미하는 곰이 아파서 쓰러져서 누워 있습니다. <laughs> 참 이게 곰이 지금 인공호흡기 달고요. 여기 큐큐큐, 야 여기 나스닥이 막 급등하니까 링겔 꼽고 완전 인공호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지난주 한 주는 좋았는데 설레발로 좀 오른 것도 있는 건지 아니면 또 이어질지 한번 같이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나스닥 대형 기술주들과 반도체가 끌어올린 한 주였고요. 주 후반부 거의 뭐 금요일날 급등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 초반부는 평범하게 이렇게 약간 횡보하다가 마지막에 급등을 했는데, 일단은 여기 보시면 빅세븐 주간으로 거의 다 올랐습니다. 개별 종목 아니고 거의 다 같이 움직였습니다. 애플, 마소, 알파벳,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다 올랐고, 테슬라만 좀 아쉽긴 했는데 테슬라도 반등을 하면서 마무리해가지고 돌아오는 주 또 한번 봐야겠습니다. 일단은 오랜만에 여기 딱지가 붙어있죠. 아, 이거 정말 제 오랜 구독자분들은 요런 딱지가 익숙하실 텐데 강세장일 때는 요 딱지 맨날 붙이는데 제가 막 정신이 없을 정도였거든요. 신고가 딱지라 그래가지고 이게 에이티에이치가 all-time high입니다. 어, 역사적 신고가, 이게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데 주주분들은 축하드리고요. 뭐 마소, 역시 마소는 걱정하지 마소. <laughs> 근데 역사적 신고가 뚫었습니다. 오랜만에. 나스닥도 주간 이 점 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 대비 나스닥이 많이 올랐습니다. 반도체도 많이 올랐죠. 주간 사 점 일 퍼센트, 나스닥은 이 점 구 퍼센트. 어우, 엄청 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좀 증시를 혼란스럽게 했던 금리도 진정되고 유가도 진정되면서 좀 홀가분하게 증시가 호재를 좀 더 반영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금리, 유가 얘기가 또 쏙 들어갔죠. 참 아이러니합니다. 막 언제는 금리, 유가 뭐 급등할 것처럼 막 하더니 또 이제는 진정되면서 스멀스멀 조용히 얘기가 들어갔습니다. 또 돌아온 주에 어떻게 분위기 바뀔지 봐야겠죠. 그래서 차트 보시면 왼쪽이 나스닥이고 오른쪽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인데 올해 차트입니다. 올해 흐름인데요. 칠월부터 힘없이 이렇게 칠월, 팔월, 구월, 시월 내려가더니 십일월 딱 되자마자 시월 말부터 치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올해는 정말 계절성이 기가 막히게 잘 맞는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증시가 안 좋은 팔, 구, 시월 지나더니 갑자기 이제 십일월부터 탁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어, 연말 랠리에 정말 초입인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나스닥도 이렇게 하락 채널, 여기 하락 채널을 좀 뚫고 올라가주는 느낌은 나쁘지 않다. 그래서 칠월 고점까지도 어느새 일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남았습니다. 나스닥이 확실히 힘이 세고요. 기술주들이 힘이 셉니다. 그리고 오른쪽, 어, 에스앤피 오백도 많은 분들이 또 기술적인 주요 저항 지점이라고 했던 사천사백도 시원하게 금요일에 뚫어줬습니다. 물론 장 마감하고 신용평가사 무디스의 미국 전망 하향, 부정적 전망 하향 뭐 이런 것들이 이슈가 있어서 약간 흔들리긴 했는데, 뒤에서 다시 말씀드렸지만 개인적으로는 큰 이슈는 아니지 않나, 약간 뒷북이지 않나, 그래서 걱정할 건 아닌 것 같고 크게 대세에 지장을 줄 건 아닌 이슈인 것 같고 에스앤피 오백도 다시 반등을 좀 노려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이런 얘기까지 나와요. 한 애널리스트 분의 분석인데 저도 좋아하는 패턴이 나와가지고 잠깐 얘기 드리면, 요게 모르셨던 분들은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은 게 cup and handle이라는 기술적인 패턴이 있습니다. 어, 여기 오른쪽에 윌리엄 오닐이라는 성장주 기술주 투자의 대가가 아주 적극적으로 써가지고 큰 돈을 번, 기술적 분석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분 책도 추천드리는데 저는 이분 책은 진짜 몇 번을 읽었습니다. 근데 요 분이 가장 강하게 추천하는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Cup and handle이라 그래서 요 컵 모양 보이시죠? 컵 손잡이, 이렇게 마치 머그컵에 손잡이가 있듯이 요게 이제 대세 상승의 초입에서 나오는 패턴이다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서 이제 컵 손잡이 만들어지면 랠리가 시작된다 이런 건데, 지금 나스닥 차트가 그런 비슷한 모습이 보이지 않냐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떨어지다가 바닥을 둥그렇게 다지면서 오르다가 이제 마지막 숨고르기, 그러니까 개구리가 점프하기 전에 이렇게 한번 디딤발을 이렇게 딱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로 약간 몸을 움츠렸다가 팡 튀어나가는 느낌의 이게 이제 cup and handle 패턴입니다. 그래서 손잡이 달린 컵 패턴이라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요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기술적으로 이런 패턴이 나와가지고 좋게 보시는 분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기술적인 분석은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재밌는 패턴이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자주 나오는 패턴은 아닙니다. 그래서 참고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왜 이렇게 좋냐 같이 얘기해보면 일단은 역시 돌아오는 주에 있을 미중 정상회담에서 뭔가 빅딜이 나올 거다. 네, 이제 일 년 만에 미중 정상회담이 나오는데 작년하고는 지금 분위기가 다르죠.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 둘 다 지금 더 싸워서 득될 게 없다라는 판단 때문에 뭔가 큰 빅딜이 나올 것이다라는 기대감에 증시가 먼저 앞서서 선 반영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분명히. 그래서 갑자기 뭐라 그러냐면 금요일 날 화해 모드 으르렁거리던 미중이 경제부 수장들이 만나가지고 디커플링 우리 안 한다. 아, 그동안 뭐 앞으로 장기 디커플링 한다더니 갑자기 이제 선언문까지 냈습니다. 중국과 공급망 분리, 즉 디커플링을 모색하지 않기로 합의했다. 아니 갑자기 화해 모드가 됐죠. 상호 간의 건강한 경제관계를 목표로 한다. 참 말 바뀌는 게 언제는 뭐 정말 못 잡아 먹을 듯이 안달복달 하더니 둘이 이렇게 손 잡으면서 화해 모드를 조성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주 영상 보시는 시점에 십오일 날 미중 정상회담이 예정돼 있죠. 이때 뭐가 나오느냐 가지고 이제 벌써 기대감에 들썩썩하는 모습인데요. 지금 미국 입장에서는 여러 차례 말씀드린 국채를 중국이 사주거나 더 이상의 지정학 갈등, 물가 급등 이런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 요소들도 지금 미국도 필요한 상황이고, 중국도 지금 경제가 박살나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회복이 빨리 안 되기 때문에 미국과 싸우는 것보다는 뭔가 협상을 해가지고 투자도 유치를 좀 하는 게 좋겠죠. 좋은 게 좋은 걸로 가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연말 랠리에 좀 힘을 보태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큰 이슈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써놨지만은 통큰 선물이 나올까 기대감이 붙고 있는데, 여기도 있지만 십오일 날 미중 관계 새 국면에 접어드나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해빙 모드에 들어가나 이런, 어떻게 보면 또 누군가는 보시고 이거 설레발이다, 단순 기대에 그칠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제가 봐도 이제 정작 십오일 날 만나고 별거 없다 그러면 실망 매물이 쏟아 나올 수도 있어요. 주식이 원래 그렇잖아요. 이게 소문에 사가지고 뉴스에 팔아라 이런 것처럼 약간 또 단기 급등용 이슈일 수도 있긴 합니다. 사실은 지금. 그런데 이제 일단은 바이든도 내년에 재선해야 되는데 지금 재선을 앞두고 물가 관리도 해야 되고 지정학 갈등 이런 거 이슈도 더 키워서 좋을 바가 없는 모습이고, 중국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경제도 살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은 좀 그래도 화해 모드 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높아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백악관도 중국과의 갈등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한 번 더 강조를 했고, 이제 구체적으로 모든 부문을 협상할 거지만 반도체 수출 통제도 이제 얘기할 거고, 그래서 반도체 주식들 많이 뛰었거든요. 뒤에 말씀드릴 거지만은 그러니까 미중 갈등 피해주죠, 반도체는. 그런데 이제 어, 이게 좀 괜찮아질 것 같다라는 얘기도 있고, 지금 마약 이런 이슈도 막 중국이 뭐 미국에 마약을 뿌렸다 뭐 이런 얘기도 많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아마 얘기할 것 같고, 지정학 갈등, 대만 이슈도부터 해가지고 중동, 러시아 다 연결돼 있잖아요, 중국이랑. 그래서 모든 이슈를 논의하겠다라고 콕 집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뭔가 나오겠지 이렇게 하는 기대감이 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앞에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중국이 지금 경제 지표들이 발표되는 것만 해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오른쪽도 보시면 통계 집계 이래로 중국에서 처음으로 외화 자금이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순유출된 건 처음이에요. 천구백구십팔 년 통계 집계 이후로 중국에서 자본이 마이너스가 난 건 이번 분기가 처음입니다. 그 정도로 지금 중국이 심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직접 투자라 그래서 소위 말해서 제가 중국에서 사업하는 사람이면 여태까지는 중국에서 번 돈은 중국에 놔두거나 그걸 중국에 다시 투자하는 데 썼다면 이제는 그걸 제가 한국이나 미국 본국으로 되돌려 가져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돈을 빼는 거죠. 그게 순유출입니다. 그래서 그게 중국 입장에선 되게 안 좋은 신호로 보이겠죠. 외국인들이 보기에도 야, 중국이 뭐 이렇게 안 좋은 상황인가 보다. 자금이 빠져나갈 정도면 뭔가 심각한가 보다. 이런 게 이제 또 안 좋은 시그널이 될 수 있고, 이번에도 또 중국이 어떻게든 경기 부양을 하겠다. 우리가 이제 디플레 아니다, 디플레 없다라고 선언한 지도 몇 달 되지 않아서 다시 물가 상승률이 이제 디플레 쪽으로 접어드는 쪽입니다. 마이너스로. 지금 다른 나라들은 물가가 안 잡혀서 난리인데 중국은 물가를 들어 올리려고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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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참 이게 아이러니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가가 너무 높으면 또 높아서 문제고 너무 낮으면 낮아서 문제인 건데 지금 중국은 너무 낮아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막 금리도 낮춰보고 뭐 이것저것 부양책, 내수 진작책을 해도 좀 일단은 지표상으로는 쉽게 살아나지 않는 모습입니다. 물가 상승률이. 그래서 경기 부진이 장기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끼기 때문에 지금 중국 입장에서도 미국하고 싸우기보다는 어떻게든 협상을 좀 해서 분위기를 좀 살려놓는 게 좋겠죠. 그래서 지금 많이들 또 들어보신 얘기겠지만 그동안 이십 년 동안 중국이 미국의 최대 교역국이었는데 올해 처음으로, 올해 중순 들어서 처음으로 중국이 미국과의 최대 교역국이라는 타이틀을 뺏기고 그 자리를 멕시코한테 넘겨줬죠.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중국한테서 물건 안 사고 멕시코 통해서 산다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확실히 미국향 수출이 급감 십팔 퍼센트 줄었고 미국 뺀 다른 나라들의 수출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줄었으니까 확실히 미국 물량이 많이 줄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물건 안 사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도 미국하고 관계 개선을 좀 하는 게 좋겠죠. 디커플링 이런 거 안 해주길 바라겠죠. 그래서 지금 시진핑도 이제 샌프란시스코 다음 주에 가는데요. 가가지고 기업가들하고 만찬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에스오에스를 하는 거죠. 우리 중국에 투자 좀 해줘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인 머스크와 또 애플의 씨이오인 팀 쿡, 또 제이피모건 씨이오인 제이미 다이먼 등 이미 초청을 받아가지고요. 밝혀진 것만 이거고 엄청나게 많은 수백 명의 인사들이 이 만찬에 참석할 걸로 보입니다. 거기서 이제 시진핑이 엄청나게 강력하게 지금 뭔가 긍정적인 발언 혹은 투자 확대 요청 발언을 할 걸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국이 저렇게 어려운데 기업들한테 에스오에스 치지 않겠냐. 그래서 요것도 이제 기대감이 있고요. 제가 올 초에 한번 상반기에 요거 정리해드린 적이 있는데 기업 씨이오들이 중국에 가서 막 방문해가지고 제가 list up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테슬라 씨이오 같은 경우도 머스크도 이십삼 년 오월에 올해 상반기에 중국 한번 갔었고요. 제이피모건의 회장도 제이미 다이먼도 갔었고 오월 달에, 스타벅스 씨이오도 사월 달에 갔었고, 애플 팀쿡도 올해 삼월에 갔었죠. 마소 씨이오도 올해 유월에 갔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중국에서도 포기 못하는 기업들이라 그래서 리스트를 한번 정리해드린 기업인데 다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런 기업 씨이오들은 아마 이번 만찬에서도 초청을 받았을 것 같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서 다시 한번 시진핑이 요청하겠죠. 그래서 우리 중국에 투자 좀 해달라, 공격적으로 해달라. 지금 기업들이 자꾸 우리를 불신하고 돈도 빼가는데 미국의 대표 기업들이 이렇게 투자 발표도 해주면 좋지 않겠니? 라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이런 기업들한테도 또 긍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겠죠. 이렇게 서로 화답하는 듯한 긍정 발언, 선물성 발언들 해주면 좋을 것 같고, 빅딜이 또 뭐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뭐 공장을 짓겠다든지, 뭐 사람을 뽑겠다든지, 추가 투자 점포를 늘린다든지 뭐 이런 립서비스가 나올지 그것도 봐야겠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중국도 그렇고 미국도 지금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이번 주에 여론조사가 나왔거든요. 이제 벌써 미국 대선이 일 년 안 남았거든요. 내년 십일월 초에 내년 대선이 있으니까. 근데 여론조사를 했는데 거의 모든 언론에서, 그러니까 뭐 성향이 다르겠지만 언론사마다 그런 것들을 종합하더라도 거의 모든 언론에서 종합해 보니까 바이든이 불리한 거로 나오는 겁니다. 지금 해봤는데, 그래서 제목도 나왔지만 이대로 지금 다시 선거하면 트럼프가 대통령이라고 할 정도로 미국에서 아주 경합주들이 있거든요. 거의 여섯 개 정도 있는데 여섯 개 중에 다섯 개 주에서 트럼프가 우세한 걸로. 그러니까 이 정도면 거의 엄청나게 지금 바이든 분위기가 안 좋은 거라고 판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언론에서도 이게 진다, 이대로면 바이든 재선 어렵다라고 할 정도로, 그래서 분위기가 안 좋아가지고 지금 물가 관리를 위해서라도 중국하고 좀 화해 모드 조성하지 않겠냐, 이런 추측들도 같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 년 전만 해도 미국 입장에서 미국 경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중국 때리기 막 이런 거에 집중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미국도 이제 경기 둔화되고 있는 게 뻔히 보이고 내년에 대선도 있는데 괜히 지정학 갈등, 뭐 물가 급등 이런 것들을 놔두기 힘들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국 건드리면 지정학 갈등이 커지면 유가도 다시 오를 수 있고 기름 가격 오를 수 있고, 또 중국에서 물건 사오는 것들 이런 것들도 다 물가에 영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화해를 하지 않을까, 뭔가 대화가 있지 않을까 하고 기대가 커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얘기 나온 김에 지금 내년에 여러분들 이십사 년이 선거의 해입니다. 선거의 해. 그래서 무려 사십 개국에서 대선과 총선을 치릅니다. 그래서 영향권에 있는 인구가 삼십이억이래요. 칠십억 정도의 인구 중에 거의 절반이죠. 그러니까 내년은 전 세계가 정말 선거 때문에 정신없는 한 해인데, 심지어 미국뿐만 아니라 러시아, 우크라이나도 대선 있는 거 아시나요? 전쟁 중이지만 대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쟁 중에는 불가피하게 연기한다는 얘기도 있지만 일정상으로는 내년 삼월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대선도 있고요. 어, 유럽연합도 선거가 있고 내년 빅 이벤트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미국 대선도 있죠. 그래서 제가 외신들을 보니까 한쪽에서는 정말 혼란스러운 한 해가 될 거라는 입장도 있고, 반대로 이제 이런 추측도 있어요. 지금 이제 미국 대선 앞두고 기업들도 그렇고 다른 나라들도 그렇고 눈치 보면서 약간 일시 멈춤할 거다. 예를 들어 제가 기업하는 사람이면 아, 내년에 바이든이 될지 트럼프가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투자 계획을 좀 미룰까? 좀 일단 지켜볼까? 상반기 좀 지켜볼까? 분위기 좀 보고 판단할까? 이러면서 모든 투자 계획들을 좀 보류한다든지 일시 멈춤한다는 거예요. 다른 나라들도 야, 이거 정책을 우리가 이게 이쪽이 되냐 이쪽이 되냐에 따라서 엄청 다를 텐데 이거 우리끼리 치고받고 지금 싸울 필요가 있나? 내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러면서 좀 쉬어갈 수 있지 않겠니? 라는 얘기도 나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리포트도 좀 흥미로웠던 게 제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전망 리포트를 좋은 것들을 엄선해서 공유 드릴 건데 요 하이투자증권에서 의외로 내년에 증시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 수 있는 게 일단은 전 세계가 일시 멈춤할 거다. 미국 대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든 중국이든 상대가 링에 올라와야 경기를 하는 거 아니겠냐. 지금 바이든이 될지 트럼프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다들 어, 모르겠다 하면서 지켜볼 수 있다. 일시 멈춤하면서 눈치 보면서. 그래서 미국의 적국이든 동맹국이든 대선 결과를 대기하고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의외로 조용할 수 있다. 증시 입장에서는 되게 좋을 수 있다. 어, 그래서 지금 바이든도 물가 잡기 총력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선거철이라고 올해는 돈 쓰기보다는 조용히 물가 잡는 데만 집중하지 않겠냐라는 좀 약간 소수 의견이죠. 어, 좀 제가 봤을 때는 다수 의견보다는 약간 독특한 view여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리포트 이건 공유 드릴게요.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들 막 혼란스럽다라는 입장이 많거든요. 막 내년에 대선 앞두고 얼마나 정신이 없겠냐, 불확실하냐 하는데 이건 또 반대로 조용할 것 같다 의외로 <laughs> 이런 얘기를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이거 좀 봐야 될 것 같고, 거기다가 지금 이번 주에 이제 미 국무장관, 이 블링컨 장관도 기조 변화를 해서 외신들이 주목을 많이 했거든요. 처음에는 이제 중동 전쟁 같은 거 이스라엘 편들고 그랬는데 이제는 이스라엘 비판하는 걸로 슬그머니 말 바꿉니다. 너네들 그만 좀 해라. 지금 이대로 가면 우리 미국 내년에 대선도 복잡해지고 유가 더 오르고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너네들 그만해라 이러면서 슬쩍 이제 이스라엘 비판하는 걸로 기조를 살짝 어조를 바꿨습니다. 일 더 커지면 안 된다는 거죠. 심지어 이분이 유대계라서 이스라엘 편드는 게 거의 당연시되는 입장이었는데도 그거 상관없이 지금 팔레스타인 너무 사람 많이 죽는다 그만해라 이러면서 약간 미국이 적극적으로 좀 전쟁 이런 거 확전을 막고 있는 분위기가 느껴지죠. 조용하죠. 그래서 많이. 그래서 언론도 이렇게 막 부각 안 시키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물가가 선행 지표들이 다시 막 꿈틀꿈틀 되기 때문에 조금만 자칫하면 물가가 다시 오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파월 의장도 지난주에 갑자기 이제 물가 상승 둔화가 또 다시 언제 높아질지 모르기 때문에 신중하게 판단하겠다 다시 말 한번 했었는데 이게 또 심리라는 걸 누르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강경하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여담이지만 시진핑이 다음 주에 샌프란시스코에 오거든요, 미국에. 근데 샌프란시스코가 막 노숙자들이 엄청 많고 실업자들도 많아가지고 난리라 그래서 여기 왼쪽 보시면 이게 불과 일주일 전 사진이었는데 지금 이제 약간 우스갯소리지만 시진핑 온다 그래서 도로가 완전히 깨끗해졌대요. 클린 그 자체가 됐대요. 노숙자들 싹 사라지고 막 요거 갖고 이제 사진들하고 영상들이 돌더라고요. 그래서 한 유저분이 댓글 보니까 심지어 비둘기들도 깨끗해졌다. 비둘기들조차도 샤워를 한 것 같이 깨끗해졌다. 그래서 제가 웃겨서 가져왔는데 이거 여담으로 가져왔습니다. 지금 시진핑 온다고 아주 미국도 준비를 <laughs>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또 둘이 화해 모드를 할지 준비를 미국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올 연말은 일단 지금 분위기면 뭐 호재들이 많이 부각돼가지고 십일월, 십이월 뭐 조정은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연말 우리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이번에 좀 찾아와 주지 않을까 싶긴 한데 봐야겠습니다. 일단 통계적으로 계절적으로 십일월, 십이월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증시가 이렇게 될 것 같고, 거기다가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반도체 주식들이 또 크게 많이 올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반도체 지수가 사 퍼센트 일주일에 와, 급등했습니다. 조용하더니 요즘 반도체 주식들이 여기 보시면 주간 수익률 난리 났죠. 장난 아닙니다. 반도체 일 등 생산기지 티에스엠씨 육 퍼센트 오르고요. 뭐 장비 회사들 막 칠, 팔 퍼센트씩 오르고, 엔비디아, 에이엠디는 뭐 워낙 원래 잘 오르고 내리고 했던 주식들이긴 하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반도체가 겹호재들이 막 나오면서 초강세를 보였는데 또 반도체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을 테니까 정리해왔습니다. 이렇게 긍정, 부정 요소들 정리하면 또 좋거든요. 그래서 같이 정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미중 화해 모드, 반도체 수출 통제 관련 이슈를 제일 먼저 논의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것도 기대감이겠죠. 그래서 뭔가 조금 수출 제재를 풀어주든지 미루든지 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도 있고, 또 그리고 미중 화해 모드도 있지만 금요일날 티에스엠씨가 갑자기 서프라이즈로 월간 매출이 이제 플러스 전환하면서 급증했다는 자료가 나오면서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주가도 오르고 반도체 주가에 좀 힘을 보태줬습니다. 확실히 이제 반도체가 나쁜 이슈보다는 악재보다는 이제 최악은 지냈다 컨셉이 많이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오른쪽도 보시면 글로벌 반도체 재고가 피크 아웃, 그러니까 재고가 쌓이는 게 이제 최악은 지났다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런 것들 최악은 좀 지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재고가 늘어나는 속도가 둔화된다는 겁니다. 점점점 그러니까 요게 자체가 나쁘지 않다라는 거고, 티에스엠씨 쪽에서도 월간 역대 최고 매출을 경신하고 그다음에 이제 전년 대비 성장률이 처음으로 플러스 전환된 겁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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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그래서 지금 티에스엠씨의 주요 고객사인 애플, 엔비디아, 에이엠디 스마트폰도 그렇고 에이아이용 고성능 반도체 지금 주문이 갑자기 늘어난답니다. 그래서 공장이 이제 안 돌아가고 있다가 주문이 없어가지고 공장이 쉬고 있다가 쉽게 말하면 공장이 갑자기 막 돌아가기 시작하고 내년 일 분기부터면 정상화 될 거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기대가 좀 붙고 있고요. 이것도 한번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 반도체 이슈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나라 얘기인데 외신들이 엄청 주목하더라고요. 또 고성능 에이아이 반도체 하이닉스 잘하잖아요. 하이닉스 삼성전자 잘하잖아요. 그래서 또 하이닉스가 공격적으로 내년에 에이아이 반도체에 투자 늘리겠다 해서 이게 오히려 외신에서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 덕분에 반도체 투자한다니까 반도체 투자할 때 필요한 장비들을 만드는 장비 회사들이 많이 올랐고, 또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계속 끊임없이 하락하다가 바닥을 친 거 아니냐라는 자료들이 계속 나오면서 반도체 가격이 좀 오르고 있죠. 그래서 더 떨어지진 않는 거 아니냐, 이러면 이제 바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주가가 많이 오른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거는 부수적인 얘기입니다만은 요즘 핫하니까 잠깐 얘기를 해드리면, 암호화폐도 사실 반도체 사이클하고 비슷하게 흘러가거든요. 사 년 사이클로 이렇게.
실제로도 암호화폐 상승기 때 요즘 비트코인 핫하거든요. 비트코인 암호화폐 지금 시장이 돌아가면서 핫한데 비트코인이 또 채굴 관련이라서 채굴 하려면 반도체가 필요하고 이래가지고 뭐 영향이 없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암호화폐 강세도 은근히 반도체 상승에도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참고로 얘기 나온 김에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이 지금 올해 수익률 백이십사 퍼센트 돌파하면서 십팔 개월 고점을 돌파 중입니다. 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도 비교하시라고 넣어놨는데 비트코인이 백이십사, 나스닥 사십이 퍼센트, 올해 수익률이 에스앤피 오백 십오 퍼센트, 금이 육 점 사 퍼센트, 채권이 마이너스 십일 점 육 퍼센트 이렇게 주요 자산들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뭐 비트코인 갑자기 막 불을 뿜고 있습니다. 이거는 현황 참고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긍정적인 이슈들도 있는데 이런 것들도 이제 또 암호화폐가 좀 살아나면은 반도체도 또 도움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이렇게 영향이 서로 주고받으니까요. 그래서 여기 다섯 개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바닥 친 것 같고 재고도 이제 늘어나는 속도가 줄어들었고 미중 화해 모드, 그리고 전 세계 일 등 반도체 공장이 돌아가기 시작했다. 그리고 하이닉스 같은 에이아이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 만드는 기업들도 투자를 발표했다. 이게 이제 좀 긍정적이고 암호화폐는 얘기 나온 김에 넣어놨습니다. 물론 우리가 잘 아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생각보다 약할 수도 있고 회복이 약할 수도 있고 내년에 좀 더 생각보다 경기가 세게 둔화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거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다 적용되는 얘기니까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긍정, 부정 요소 잠깐 얘기해봤고요. 그래서 반도체뿐만 아니라 지금 역시 메인 포인트는 돌아오는 주는 모든 증시 이슈가 여기로 다 눈이 쏠릴 것 같습니다. 미중 정상회담 혹시 뭐 나오나? 십오 일입니다. 십오 일 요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돌아오는 주에 굵직한 지표들이 있긴 합니다. 물가 발표가 있는데요. 이거는 좀 다행인 게 물가가 생각보다 이제 많이 둔화될 걸로 전망됩니다. 그래서 여기 차트 넣었는데요. 지금 미국 물가 많이 잘 잡히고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다행히 최근에 전쟁 이슈에도 불구하고 유가도 내려가고요. 유가도 박스권 아래로 내려왔죠. 칠십 불대로 많이 내려왔고요. 지금 최근에 발표한 중고차도 미국의 물가 지수에서 많은 가격을 차지하는 게 중고차랑 유가인데 집값도 있지만 임대료도 있지만 중고차 가격이 급락하고 있습니다. 요즘 경기 어렵다 그래서 한국도 보시면 전기차 재고 쌓인다 그러고 뭐 연말 할인도 자동차들 많이 한다 그러고 좀 그런 이슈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중고차 지수 가격이 고점 대비 십팔 퍼센트 빠졌습니다. 십팔 퍼센트 빠진 건 통계 이래 최대입니다. 그러니까 워낙 많이 올라서 그렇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코로나 때 워낙 중고차 가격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빠지는 것도 시원하게 급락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엄청 빠집니다. 이게 뭐 금융위기 때도 중고차 가격이 십팔 퍼센트는 안 빠졌다는데 엄청 빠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물가에 이게 반영이 되겠죠. 물가 상승률에. 그리고 이제 임대료도 둔화되기 시작했고 드디어 코로나 때 있었던 공급망 대란 이런 것들의 지수가 영향력이 팬데믹 이후 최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망 이슈로 인한 물가 악재는 많이 사라졌다. 그래서 이런 네 가지 이슈로 인해서 돌아오는 주의 물가 상승률은 다시 내려가는 걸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시장에서 이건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죠. 다 아는 요인입니다. 반영이 돼 있는 요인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삼 점 칠 퍼센트에서 삼 점 삼으로 둔화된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근원 물가는 사 점 일로 유지되고 있지만 파월은 이 퍼센트까지 내려오길 바라고 있지만 당장은 어렵고 어 이렇게 천천히라도 내려와주면 좋겠죠. 그래서 요게 또 서프라이즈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음, 이러면 증시를 좀 더 연말에 훈훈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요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가만 내려온다면 더 이상 파월의 말이 필요가 없죠. 긴축을 해야 된다라는 말이 먹히지 않을 정도로 호재로 받아들여질 수 있겠습니다. 물가, 다음 주 시월 십사일은 물가가 가장 주목을 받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호재, 악재 업데이트 해봤는데 지금 금리도 진정되고 있고 유가도 진정되고 있고 뭐 이거는 또 돌아오는지 봐야겠죠. 유가도 또 다시 급등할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에. 하지만 일단은 지금은 물가 상승률도 좀 둔화될 것 같고 미중 갈등 완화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또 십일월, 십이월은 증시가 호재를 많이 반영하는 계절이어가지고 좀 긍정 요인이 많이 반영됐다. 물론 그럼에도 또 뭐 미국 신용 전망 하향, 등급은 고정입니다. 전망치만 하향했습니다. 말장난 같은 거지만 등급 하향이 중요한 거죠. 전망을 긍정에서 부정 뭐 이런 거 내리는 것보다는 등급은 그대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영향은 크게 없을 것 같다. 새로운 이슈가 아니다. 이미 팔월달 부채 한도 협상 이런 거 할 때 다 지나간 얘기인데 이제 얘기하는 게 조금 뒷북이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거기다가 금요일날 임시 예산안 만기가 있습니다. 정부가 내년 예산을 두고 협상을 하는데 사실상 협상이 안 됩니다. 지금 진도가 나간 게 없어가지고 일월 십오일로 재연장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증시의 악재 호재도 아니고요. 그냥 다시 연장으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협상을 할 서로의 생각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공화당이나 민주당이나 둘 다 별로 이걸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 정도로 그냥 아이, 또 넘겨, 내년에 내년 대선 앞두고 한 번에 이렇게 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봤을 때 뭐 크게 이미 다 알려진 재료여가지고 별로 악재로 부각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리스크에 넣어놓긴 했습니다만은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다. 이미 한 번씩 다 시장에 악재로 써먹었던 재료들이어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반도체의 긍정 부정 요소들과 증시 부정 요소들 정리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적 시즌도 다 끝났고요. 엔비디아만 이십일일 날 남겨져 있고, 지금 영상 보시는 주에는 유통기업 월마트나 홈디포 이런 기업들이 미국 소비자들 지갑 현황을 좀 알려줄 텐데 소비는 둔화될 걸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지갑 현황이 조금 얇아진다라고 돼 있는데 그건 또 지표 봐야겠죠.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 증권사에 나오는 리포트를 쭉 다 보고 있는데요. 괜찮거나 새로운 view가 있는 리포트 위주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괜찮았던 게 나와가지고 이거 하이투자증권 이십사 년 전망은 카페에 올려둘 테니까 주말이나 이럴 때 차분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편이거든요. 보통 백 페이지가 넘습니다. 그래서 시간 되실 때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카페에 올려두겠습니다. 소몽 라운지에. 다음으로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같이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소몽 투자 다이어리 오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런 캘린더나 다양한 노트들 활용하는 것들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실전 투자하실 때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소스박스 놀러 오셔가지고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